이거 봐, 먼지 쌓인 거 봐, 동이.
그러니까 도대체 뭐가 문제예요? 시동도 안 걸리고. 배터리 지금 점프를 하려고 하는데 이걸로 해결이 됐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해서 연결을 시키네. 시동이 걸렸어요. 배터리 문제가 맞았네. 아, 드디어 봄의 전령사 미모사가 노랗게 피었어요.
미모사 폈네.
모로코에 와서 오기 전에 굉장한 선입견이 있었는데
400m 앞에서 회전교차로에서 첫 번째 출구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들어오면서 일단 탕헤르는 굉장히 현대적인 도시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던 곳이야. 그쵸?
맞아요.
그런데 요번에 다시 돌아왔잖아. 마지막을 여기서 보내면서 구석구석 헤매면서 보니까 진짜 현대적인
음.
굉장히 발전된 도시.
가장 현대적인 발전된 도시 같아요. 내가 보기에 우리가 둘러본 모로코의 한 거의 대부분의 큰 도시는 다 둘러봤는데 탕헤르가 가장 현대적인 모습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모로코에.
면적도 아주 넓고.
그렇지.
예. 그리고 저기 그 옛날 구도시, 구도시 안도 보면 정비가 메디나도 아주 정비가 잘 돼 있잖아.
그리고 어, 음, 메디나. 그리고 메디나 주변에 보면 옛날 그 뭐 스페인령 뭐 그럴 때 그 살던 집들도 보면 깔끔하게 보존이 잘 되어 있고 그걸 또 잘 활용하고 있고.
예, 예, 아주 깔끔하게 보존이 잘 돼. 보수, 예, 보수도 잘 돼 있고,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정말 그냥 뭐 아프리카라는 느낌이 전혀 없어.
300m 앞에서 회전교차로에서 다섯 번째 출구입니다.
음,
그리고 우리가 갔던 도시 중에서 가장 깔끔하고 정돈이 잘 되어 있고 좀 럭셔리한 도시라고 하면 어떤 도시인 것 같아요?
음. 난 내가 보기에는 탕헤르 같은데. 물론 라바트는 깨끗하지만 현대적인 어떤 그 어떤 많은 건물들은 글쎄.
라바트. 어. 근데 거기는 전통을 또 고수한 면이 있잖아.
예, 예.
왕이 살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거기는 굉장히 럭셔리하면서 고전적이면서 정말 이렇게
예, 고전적인
600m 앞에서
단정하게 되어 있어.
예,
회전교차로에서 다섯 번째 출구입니다.
정말 깨끗한 동네였어.
거기는 정말 깨끗한 동네였고 왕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글쎄 말이야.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 정성이 가득 담긴 동네 그런 느낌을 받았고 여기도 아 이쁘네.
예.
가장 복잡했던 동네는
가장 복잡한 동네는 뭐 카사블랑카.
카사블랑카.
아주 시내도 옛날 오랜 역사를 가진 만큼 시내 정비가 약간 덜 돼 있는. 그래서 막 재건축도 막 한창 이루어지고 있었잖아. 그래서 더 어수선했는지도 모르지만 아무튼 응, 네,
차도 많고 어수선하고 가장 정신이 없었던 동네 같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전통적이고 그 전통의 미가 가장 강하게 남아있는 동네라고 한다면 나는 마라케시.
동네였어. 마라케시.
그러니까 마라케시가 모로코라는 말이 다시 말하면 마라케시잖아, 여기 말로.
음, 예, 예.
그러니까 마라케시가 모로코의 상징 같은 그런 도시인 것 같고,
맞아. 과거를 대표하는 도시. 전통적인 면을 대표하는 도시.
어, 가장 어떻게 보면 관광적인 면에서는 볼 게 가장 많은 도시.
그렇지.
도시 중에서 나는 또 이렇게 페스가 생각나는데, 아, 페스 말고 어디였지? 어, 페스가 생각나네.
음,
어, 페스가 생각나는데, 페스 하면 그 골목, 그 골목과 그리고 골목 사이사이에 있었던 그 현지 가이드.
그렇지. 예. 현지, 자격 없는 현지 가이드. 무조건 따라붙는 현지 가이드.
어, 그것도 맞아.
무자격 현지 가이드.
그 골목이 또 인상적이었고, 그리고 좀 신비로운 도시다. 그러면 셰프 샤우엔.
셰프샤워.
셰프 샤우엔은 뭔가 좀 신비로움이 감도는 그런 도시. 그러니까 도시마다 이렇게 다 특징이 있었던 것 같아. 그리고 또 기억에 남는 도시라고 한다면 메르주가 사막 투어. 역시 또 아프리카에 오면 사막 투어를 해야 되는데 메르주가에서 낙타도 타보고 모래 위도 걸어보고 또 밤에 그 아프리카 전통 악기와 함께 그 시간도 보내보고 이런 것들이 또 되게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사막을 가야지.
음. 거기에 곁들여서
400m 앞에서 회전교차로에서 첫 번째 출구입니다.
거기에 곁들여서 또 아직까지도 국경 분쟁 지역 중 곳인 서사하라.
네. 서사라도 정말 독특한 풍경이지.
그래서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그,
예. 우리나라 사람들은 꼭 한번 가볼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그런 풍광이지.
음, 그래서 그 황폐한 평원, 그 황폐함의 아름다움이랄까?
음, 적막의 아름다움, 적막다움.
적막의 아름다움. 그 거리에 낙타가 그대로 죽어서 사체가 부패되어 가는 과정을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곳.
맞아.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모로코는 무엇보다 물가가 너무 저렴하잖아.
예, 물가가 많이 저렴. 기름값은 비슷한데
기름값은 우리나라랑 비슷하다고 보면 되고, 그런데 유럽보다 훨씬 싸고, 하지만 생필품, 먹거리 가격은 너무 저렴해서 여기서 그냥 생활을 한다 그러면
우리나라 훨씬 싸지. 유럽. 음,
우리나라보다 절반 수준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해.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지.
어,
지금 사실 모로코에서 상대적으로 비싼 게 공산품, 그 다음에
음,
뭐랄까, 뭐 기름값, 휘발유, 하여튼 이런 거 외에 나머지 뭐 서비스나 기타 뭐 농산물이나 식비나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의 절반도 안 되는 것 같지 아마?
어, 그렇지.
예, 절반도 안 되는 것 같아.
빵 하나의 가격이 어?
몇백 원.
몇백 원이니까 1인당 한 끼 식사를 할 수 있을 빵이 정말 10 디르함이니까 얼마야? 1원, 이 10 디르함이니까 어, 140원 정도.
140원.
굉장히 싸지. 단 생산 시설이 공단 시설이 많지 않으니까 예, 공산품 가격이 수입에 의존하다 보니까 좀 비싸고.
공산품이 비싸. 우리 여행객들 중에 여기 날씨가 좋고,
날씨가 너무 좋지.
지금이 가장 추울 때인데 지금 15도거든.
예.
이게 가장 추운 날씨예요.
아침엔 물론 더 춥지만
아침에는 10도 이하 내려가는 날도 있더라고.
그런 보통 10도 정도에서 한 15, 6도 정도 사이를 겨울에는 계속 유지하는, 그리고 특기할 만한 것은 비가 거의 잘 오지 않는.
어. 그러니까 요새 비 오고 나서 추워진 거잖아.
예, 요즘에 비가 와서 좀 추워졌지.
그러니까 지금 춥다고 생각한 게 지금 며칠째거든?
음.
그전에는 춥다라고 느껴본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사실 뭐 어지간한 사람은 그냥 반바지, 반팔은 아니지만 반바지 정도 입고 위에 그냥 따뜻하게 입어도 어느 정도 지내는데 불편함이 없을 정도의 날씨니까 정말 좋은 날씨지.
음. 아, 지금 우리 모로코 여행하시는 분들 중에는 이 좋은 날씨와 그다음에 저렴한 이 뭐라 그러지?
저렴한 물가 때문에 물가.
저렴한 물가 때문에 석 달 이후에도 더 연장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예, 굉장히 많지.
지금 나가면 또 추워지니까 유럽은.
그럼
그래서 더 있다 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꽤 있다라는 거.
예,
그런데 우리처럼 좀 뭐 역사적인 거라든가 이런 볼거리 위주로 여행을 하는 사람이라면 여기가 석 달 이상은 좀 지루한 나라라는 생각이 들다.
음,
우리 입장에서는 우리는 한 두 달이 어, 우리는 두 달.
좀 지루하지. 예, 우리 입장에서 한 두 달. 알차게 그냥 바삐 가면 두 달 정도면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런 정도.
어, 우리 입장에서는 두 달 정도가 딱 좋은 나라 같고 한 달은 짧아.
한 달은 너무 짧지.
이 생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기서 90일을 채워야 되니까 아, 우리 같은 입장에서는 그래서 좀 석 달 있기가 좀 지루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고
좀 있었지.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이 솅겐 지역이 자꾸 늘어나는 게, 아, 좀 불편.
그럼, 점점 이제 불편해.
그러니까 유럽이 전부 하나의 나라가 되어 가면서 우리가 그 나라에서 무비자로 석 달까지밖에 가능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여행을 장기간 할 수 있는 기간이 자꾸 줄어드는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예전에는 크로아티아도 비솅겐이었고 불가리아, 루마니아도 비솅겐이었기 때문에 그쪽에서 시간을 보내도 됐는데 이제는 거기까지 싹 솅겐이 돼가지고
예. 이제는 어렵지. 음. 동선이 엄청 길어지는 거고. 진짜 불편하게 싸.
그래서 비솅겐에 가서 석 달 얼른 채우고 또 솅겐에 와서 석 달을 있는데 솅겐 지역이 볼 게 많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조각조각 솅겐 지역을 가서 다녀야 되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점점 불편해지는 거지.
많이 불편하지.
아, 유럽 사람들이 부럽다니까?
그러니까 제일 부러워 내가.
유럽 사람들은 뭐 그냥 다니다가 심심하면 영국 가서 있다가 추우면 그냥 나오고 뭐, 어,
걔들은 아니 그 사람들은 날씨 변화에 따라 움직이면 되니까.
그렇지. 뭐 영국에서 석 달 있을 건 아니잖아. 일단 나오고 그 다음에 또 가다가 모로코도 뭐 그냥 잠깐 들어갔다 나오면 되고 아무 상관없잖아.
그럼
날짜를 계산하지 않아도 되니까 일단 너무 부러운 거지. 진짜 우리나라 생각하면 세계에서 가장 구석배기 있는 나라. 중국에 막혀 있고 북한에 막혀 있고 그다음 바다에 막혀 있고 오로지 갈 수 있는 곳이 동해항을 통해서 러시아로 들어갈 수 있는 거. 근데 그거 옛날에 못했잖아.
못했지. 그나마 그게 돼서 천만 다행이지.
그러니까 러시아가 뚫려서 얼마나 감사한 거야.
그나마. 그럼 그래도 그렇게나마.
어, 어떤 여행을 갈 수 있는 어떤 돌파구가 생겼잖아, 그래도.
그럼
감사함이지.
그럼 그나마 감사한 거지.
또 그리울 것 같아?
모로코 하면 이 마을 입구마다 검문하는 이 경찰을 또 잊지 못할 것 같아.
맞아. 기억이 날 거야. 그리울런지는 모르겠지만 기억이 오래 갈 거야.
하도 많이 만나가지고.
네.
그리고 우리가 처음에 모로코 들어왔을 때 안 좋은 기억도 있었고,
그렇지.
정말 나쁜 경찰도 만났고, 대다수는 너무너무 좋은 사람들인데, 간혹 재수가 없으면, 그런, 뭐라 그러지?
나쁜 경찰도 많아. 맞아. 그럼
부조리
부조리한 경찰도 만나지.
만날 수 있다라는 거.
Case by case지.
그렇지.
어느 나라나 다 있지.
그렇지.
그런 건 우리나라는 많이 없어졌지만, 거의 없어졌지만.
아, 모로코 하면 또 잊혀지지 않을 게 사람. 정말 친절해.
아, 맞아. 정말, 정말 친절한 사람들이야. 정말.
우리 그와 처음에 모로코 오기 전에 뭐 또 일부 어떤 정보에 의하면 모로코 사람들이 인종차별을 하더라 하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와서 그런 경험은 한 번도 없었고 이렇게 보는 사람마다 굉장히 마음이 열려 있는 게 늘 웰컴.
예,
우리가 중국인이건 일본인이건 한국인이건 이건 의미가 없고 그냥 동양인이 가장 특이한 케이스니까 여기에서는 항상 우리에게 웰컴 그 얘기를 꼭 해주더라고 어느 사람이나.
그렇지. 맞아. Welcome to Morocco.
어, 그 말이 되게 어떻게 보면 되게 감사했고 그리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었던 것 같아.
네. 네, 여행하기 너무 편했지. 그래서 사람 대하기도 너무 쉬웠고.
음,
물론, 솔직히 속마음은 어떤지는 모르지만, 눈빛을 통해서 느끼는 바로는 사람들이 참 순박하다.
음, 어, 시골 사람들도 너무 좋잖아.
때가 덜 묻었다. 예, 때가 정말 덜 묻.
우리 그 잼마 생각해봐 얼마나 좋았어.
예,
그리고 우리 오늘 그 캠핑장에 그 매니저.
예. 얼마나, 얼마나 좋은 사람이야.
아, 진짜, 그 눈빛부터 해서 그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려고 하는 그게 느껴져, 막.
또 도와주려고 하는. 맞아요.
그러니까 되게 좋은 사람들이야.
네.
지금 이렇게 자연의 모습이 이렇게 초록색인데 모로코는 북서쪽으로 갈수록 이렇게 푸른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반대쪽 동남쪽으로 갈수록 사막지대인데 또 이렇게 사막지대는 좀 살아가는 게 좀 척박하다는 거.
음,
살림이 그렇게 여유 있어 보이지 않다는 걸 느꼈는데 북서쪽으로 오면 이렇게 자연의 이 여유로움이 느껴지는 거랑 똑같이 사람들 살아가는 것도 되게 여유롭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네, 맞아요.
그리고 관광지에 있는 사람들이 되게 영어를 조금씩 사용을 할 수가 있어.
음,
근데 이제 일반 현지인 속으로 들어가면
거의 못하지.
거의 통하질 않아가지고 그 사람들 중에는 아랍어조차 읽지를 못하니까
그렇지.
의사소통이 좀 어려웠는데 그래도 표정으로 그 느낌은 와 닿더라고.
맞아요.
그리고 차 가지고 여기 오시는 분들은 정말 안전에 되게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뭐 자전거, 오토바이, 삼륜차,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운송수단이 한테 어우러져 다니고 뭐 교차로 같은 데도 뭐 사람도 막 건너가고
특히 사람.
그렇기 때문에 되게 신경 써서 운전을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운전 그 정도 신경을 쓰면 약간 외곽으로 나가면 이게 통행량이 별로 없어서 외곽은 생각보다 도로 상태도 괜찮고 차들도 많지 않아서 다니는 것이 그렇게 부담스럽지가 않습니다. 일단 많은 것들이 생각날 것 같아. 우린 내일 아침에 이곳을 떠납니다. 여기서 쉬고 두 번째 이곳에서 잠을 자게 되겠네요. 오늘은 더 많아요. 캠핑카가. 와, 2km나 가야 되는.
거잖아. 생각보다 여기 들어와서 기네. 화살 표시가 다 되어 있어서 화살 표시만 따라 들어가면 되네.
못 끊어야지 참. 저기는 저기.
저쪽에 보이는구나. 내려가 보는 건 또 처음이네. 바닥이 오돌투돌. 사람이 없네. 어디로 가라는 얘기야? 오늘은 선상에서 점심을 먹게 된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이게 얼마예요?
26.
26유로. 어우, 비싸집니다. 여기 오니까.
요게 치킨이고 요거는 알지?
홍합이네.
응.
네.
그래서 알아서.
아, 스페인이 아주 잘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왔네.
밥 먹다 보니까 지브롤터 지난 줄도 몰랐어. 저게 지브롤터 같지?
아, 정말 더 맞아.
아, 지브롤터 이쁘다.